여기는 용마산 중턱입니다. 저쪽이 여기가 7호선 라인 용마산역이고요. 그 앞쪽으로 300m 가면은 중랑천이 있고요. 이 앞쪽에 보이는 게 장평교고요. 장평교 지나면 장안동, 답십리, 전농동, 청량리. 저쪽은 광화문 쪽이고요. 아, 오늘 독서머그가 심하네요. 저쪽이 남산 쪽이고요. 이 밑에는 강진구 중곡 3동이고요. 화면 흐려서 잘 안 보이네. 이쪽이 중곡역 쪽이고요. 이 앞쪽은 SK 아파트 3동짜리가 있고요. 거기 좀 들어가면은 500m 들어가면은 중곡역이고요. 중곡역 국립정신건강센터가 있고요. 뒤쪽 건물이 1차고 앞에가 2차고요. 그리고 저 앞쪽으로 건대가 있고요. 건대 청담 영동대교 넘어가면은 삼성동 코엑스가 있고요. 코엑스 오른쪽으로 테헤란로가 있고요. 저기 보이는 거는 백악산이 있고요. 이쪽 아파트 정면에 서울의 숲이 있고요. 그 앞쪽으로 한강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오늘 바람이 부는데 등산하는 데는 조금 덥네요. 지금 김정은이 건강인상설인 지금 15일째인가 지금 얼굴을 공개 안 하네요. 지금 뭐 사망설도 나오고 완전 식물 상태라고 나온 말도 있고요. 김여정한테 정권을 이양한다는 말도 나오네요. 오늘 4월 29일이고요. 이쪽에 보인 푸른 색깔은 밤나무 같아요. 이것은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. 이쪽이 7호선 용마산역 쪽이고요. 저 산 뒤쪽에는 서울시립대가 있고요. 그 뒤쪽에 고대가 있습니다. 저 고대 저 뒤쪽은 북한산이고요. 어제 갔다 온 곳. 저는 어제부로 혼자 몸이 되었습니다. 아까 올라간 쪽이 밑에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지금 많이 많이 올라가네요. 여기 데크길 어디 갔어? 여기 이리로 지금 두 사람이 올라가고 한 사람 내려오고, 저 위쪽에도 세 사람이 있네요. 그 뒤쪽이 용마폭포고요. 이 데크길 길이가 계단이 한 150개?